개인 투자가의 승리 투자를 위한 KS 김기수 주식의 김기수입니다. 오늘은 Nifty Fifty 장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거기에 앞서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하도록 하죠. 주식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법칙입니다. 주식시장 불변의 법칙은 주식은 가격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가치를 매수하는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싼 주식, 저가주다 고가주다 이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옛날에 몇십만 원인데 지금 몇천 원, 몇만 원이다, 싸졌다, 그런 가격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장에서 각광받고 있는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프리미엄을 얼마만큼 줄 수 있을 것이냐 하는 가치에 대한 부분을 염두에 두고 주식을 매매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두 번째 주도주의 차별화 강세가 지속되고 있죠. 그 주도주가, 주도 섹터가 뭡니까? 2차전지, 플랫폼, 핀테크, 반도체 소부장, 바이오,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음식료, 이 부분들이죠. 산업재, 소재, 철강, 조선, 화학 이런 쪽은 아닌 부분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경기 민감주는 안 되는 시장이고, 그죠? 성장주 섹터가 되는 시장이다. 그런 가운데에서 코로나와 Nifty Fifty에서 찾은 힌트, 이것도 참 3월 말부터 계속 강조드렸었던 내용입니다. 코로나19는 전후 최악의 경제 충격을 야기시켰죠. 그래서 미국과 유로존 GDP가 박살났고, 그죠? 코로나19 이후의 세상은 그 이전과 사뭇 다를 수밖에 없고 달라야 정상입니다. 그러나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추세가 시작되기보다는 기존 추세가 연장되거나 또는 강화되는 측면이 크다는 거죠. 지금의 플랫폼 관련주, 지금의 반도체 소부장, 지금의 제약바이오, 지금의 플랫폼 관련주, 핀테크 관련주, 이런 부분들이 없었던 섹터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전에도, 코로나 이전에도 추세가 상승 추세였고, 다만 코로나19로 인해서 더 빠르게 상승하고 추세 상승을 이뤄낼 수 있는 배경이 형성되었다는 겁니다.
우선 코로나19 위기 이후에 글로벌 주요국들의 부채 부담은 이전보다 훨씬 더 커질 것이고, 반면에 통화정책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예요? 전시를 방불케 할 정도로 주식시장의 우호적인 재정정책 이런 부분들이 상당 기간 지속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그런 흐름들 속에서 미국 시장의 제로금리, 글로벌 시장이 돈을 계속 푸는 과정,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자산가격 버블이 형성될 가능성이 크고, 그런 속에서 소수 기업들만의 차별화된 시장이 더 심해질 가능성이 크고, 지금 그것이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Nifty Fifty라고 하는 부분은 1970년대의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1970년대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 소수 종목들, 약 50여 개 종목 부분들이 급등하는 양상, 흐름을 보였어요. 그죠? 지금 우리 이 시대에 팡, 마가로 대표되는 미국의 핵심주들이 상승하는 것처럼 버블을 일으키는 흐름을 가졌었죠. 그죠? 그때 주 흐름을 갖고 갔었던 종목 부분들이 코카콜라나 IBM, 이런 부분들이 주 흐름을 보여줬죠. 1960년대 말 그리고 70년대 초 요 부분들 속에서 미국의 기관 투자가들이 선호했던 50여 개 대형주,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코카콜라나 IBM, 머크, J&J, P&G, GE 이런 종목들이 차별적으로 올랐던 시장을 Nifty Fifty, 50여 개 종목이 집중적으로 그 종목들만 올랐다는 겁니다. 1960년대 후반 이 Nifty Fifty 장세일 때는 그 당시 경제 상황이 지금의 경제 상황과 크게 다르지만 경제, 경기 이 부분이 썩 좋지 않았다는 점은 공통점이에요. 71년 8월 닉슨 대통령은 닉슨 쇼크 이 부분을 선언할 정도로 달러, 금 이런 부분의 교환을 정지시켰죠. 그런 걸 닉슨 쇼크라고 하는데 그럴 만큼 경기가 안 좋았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Nifty Fifty 이 기업들의 주가는 오일 쇼크 전까지 강세를 이어간 거예요.
1972년에서 1973년 니프티 관련주들이 Nifty Fifty 관련 주식들과 이 또 한 번의 이 버블이 발생했었던 2000년대 그 닷컴 버블, 이 당시에 비해 현재 지금까지 이 팡기업들의 valuation 부분으로 바라보게 되면 그때는 터무니없이 고value를 형성했었고, 지금은 아직도 그 당시와 비교하면 지금 주도하고 있는 종목 부분들이 그렇게 고평가 부분은 아니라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Nifty Fifty 당시에 그 50여 개 종목들의 평균 PER는 46에서 55배 정도 도달했어요. 닷컴 버블 당시, 그죠? 우리나라 그 코스닥 그 뭐에 다이얼패드 그 새로운 기술 뭐 난리치고 그랬잖아요. 99년도에. 그 당시 닷컴 버블 당시 미국 시장에서 IT 기업들의 PER가 54배에서 62배. 그러니까 Nifty Fifty 때나 닷컴 버블 때나 평균으로 보면 45배에서 62배 이 부분 정도의 고평가까지 갔는데 지금은 미국 기업들의 핵심 기업들이 28배에서 40배. 그죠? 많이 오르긴 올랐어요. 그런데 그것이 이익을 뒷받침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애플이 시가총액 1위인데 미국 시장에서 1위 등극했죠? 그런데 영업이익도 1위예요. 아마존이 3위인가 그렇고 2위도 마찬가지. 이익이 증가한 기업이 시총이 증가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가 누구예요? 삼성전자죠? 그죠? 2, 4분기 8조의 영업이익, 8조 초반에 영업이익 낸 만큼 그거를 따라갈 수 있는 2등이 없잖아요, 아직. 그런 가운데 하이닉스는 정체돼 있고, 그 뒤에서 지금 LG화학이니, 삼성바이오로직스니, 뭐 네이버니, 카카오니, 이런 종목 부분들, 뭐 물론 현대차도 영업이익이 높지만, 그런데 성장의 속도 흐름으로 보면 플랫폼과 2차전지 이쪽이 더 빠르다는 거죠. 그런 성장에 프리미엄을 주는 거고. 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부분은 저금리나 저성장, 그리고 세계 경제의 블록화, 그러니까 보호무역, 이거는 코로나 이전에도 그러한 흐름들을 갖고 갔었고 또 지금 현재도 그 부분을 갖고 가고 있다. 그게 메가 트렌드라는 거예요. 그죠? 변할 수 없는 거, 변할 수 없는 상황, 저금리와 저성장, 보호무역 이 부분은 변할 수가 없다. 코로나든 코로나가 해결이 되든 해결이 되지 않든 그런 가운데 코로나19를 통해서 변화하는 부분, 세상이 바뀌는 속도로 메가트렌드의 변화 흐름을 가속화시키는 거, 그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춘 부분이 지금의 신성장 동력 섹터라는 걸 명심해야 된다. 그죠? 옛날처럼 배당주나 저 PBR 관련주를 매매하는 부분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런 흐름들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그 당시 Nifty Fifty 장세 때와 코로나 이 부분을 연관해서 앞으로 지금 현재 그리고 앞으로도 역시 성장주와 확실히 수익을 낼 수 있는 확실한 섹터, 그러니까 성장을 확실하게 담보했거나 수익을 확실히 담보해낼 수 있는 섹터 종목 부분에 프리미엄을 줄 수밖에 없고, 그것이 Nifty Fifty 장세에서도 그랬었고 닷컴 버블 때도 그랬었다. 그러니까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때도 지금도 cyclical 업종이라고 하는 경기 민감 섹터인 조선이나 철강, 화학, 정유 이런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런 방향을 여러분들이 명확히 이해해야 돼요. 주시장의 차별화, 양극화는 지속된다는 공통점입니다. 시장에 과열은 없어요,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올라오고 코스닥이 올라오는데 아직 과열이 없습니다. 단지 종목의 섹터의 쏠림만 있을 뿐이죠. 그걸 지표로도 나오고 있어요. 미국 시장 6월 초에 과열이었어요. 왜? 40%가 넘는 종목이 44%가 과열에 놓여 있었다. 그런데 현재는 2% 내외다. 종목 슬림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이야기를 단적으로 반영하는 겁니다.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였다. 우리 시장도 코로나19 이후 3월 19일 급락하면서 코스피 1419 코스닥 439포인트 라인까지 급락을 했잖아요. 그리고 6월 초까지 대부분의 섹터 업종 종목, 항공, 뭐 조선, 철강, 건설, 기계, 지지, 화학 다 올라왔잖아요. 그게 6월 초입니다. 그 6월 초가 뭐예요? 과열이었었던 거예요. 왜 과열이었었냐? 실적이나 성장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떨어졌다는 것 때문에 시장의 반등을 통해서 대부분의 업종 섹터가 반등을 해서, 그죠? 종목 부분이 과열 흐름이 진행했었던 게 6월 초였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과열이 아니고 오히려 선택과 집중, 이 부분이 진행되고 있는 중이고, 그것은 성장성과 이익의 확실성을 담보로 한 종목 부분들로 한정되어서 올라갔다. 그죠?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그죠? 중요한 부분은 시세는 버블을 일으키면서 끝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잣대를 가지고 PER가 어떻고 뭐 EPS가 어떻고 그렇게 맨날 이야기해 보니 그것은 우리의 생각이고 시장이 항상 옳다. 다만 그 버블 흐름 속에서 버블의 끝에서 매수하기보다 그 버블 근처에서 매도하고 나올 수 있으면 된다. 그죠? 하반기 부분에 있어서는 위험 요인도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제가 또 특별하게 이야기를 할 텐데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그죠? 소수 대형 테크 기업들의 고평가와 관련된 규제, 반독점과 관련된 규제, 뭐 이런 부분들, 그래서 주식의 변동성을 높일 수 있는 타임, 뭐 이런 부분도 올 거예요. 그죠? 마냥 주가는 마냥 편안하게만 올라가지 않아요. 중간중간 격정의 벽을 넘어야 될 단계 흐름들이 나타날 겁니다. 그죠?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크라든지 헬스케어, 인터넷, 플랫폼, 핀테크 이런 신경제 비중이 높은 흐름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그쪽이 주도 섹터고 주도주이기 때문에 그쪽에 포커스를 맞춘 흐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후에 또 뭐예요? 파괴적 혁신의 3단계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투자가들의 승리 투자를 위해서 KS 코리아 스탠다드 김기수 주식 김기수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방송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